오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엠마오로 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부활절 아침인데 물론 새벽에서 우리 같이 인사를 했지만 우리 주님은 오늘 또 살아계십니다. 우리 좌우분들 보시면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또 살아계십니다. 네. 이번 고난주간 우리가 누가복음을 가지고 그 시간 순서에 맞게 우리가 오늘까지 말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보이시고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는 사건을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역사를 비씨와 에이디로 나누고 있습니다. 비씨는 무엇입니까? Before Christ, 예수님의 탄생 전, 기원 전 이렇게 우리가 하고, 에이디 하게 되면 라틴어로 Anno, Anno Domini에서 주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후라는 라틴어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 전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 후의 역사, 예, 비씨와 에이디 이렇게 나누고 있죠. 우리 개인적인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역사를 어떻게 나눌 것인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의 인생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의 인생, 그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비씨와 에이디가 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건을 좀 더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그 두 가지를 하나 가운데 더 넣으면 삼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후, 이렇게 세 가지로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한번 태어난 사람은 자기의 인생을, 인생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 인생길 가운데서 누구를 만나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인생에서는 예수님을 만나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은 시류에 빠진 제자들이 엠마오를 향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 엠마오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가 떨어진 아주 조그만한 성읍입니다. 이십오 리는 여기 우리가 지금 미국에 살고 있는 그 마일로 따지게 되면 약 한 seven miles, 그 칠 마일 정도 되는 거리고, 이걸 킬로미터로 환산하게 되면 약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가까운 거리죠. 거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왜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유대인의 왕으로 뭔가 아주 큰 일을 하실 걸로 기대를 했는데 그만 예수님께서 대제사장과 또 관원들과 그 백성들에게 그만 붙잡혀서 빌라도에게 넘겨지고 빌라도가 사형 선고를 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만 돌아가신 거예요. 자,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실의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왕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회복하고 그 땅 위에 이스라엘 왕국을 다시 세울 것을 기대를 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기대가 다 무너졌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들의 기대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들은 실의에 빠져서 엠마오로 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는 우리가 만든 예수님의 그 모습을 가지고 붙잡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예수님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원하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은 아마 이런 분이실 거야, 예수님이 이런 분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서 만든 예수님이 있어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붙잡고 따라가다가 그것이 아닌 것이 드러났을 때 우리는 실망하고 우리는 엠마오로 가게 돼요. 예수님의 제자들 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참된 예수님이 아니고 가짜, 우리가 만든 가짜 하나님, 가짜 예수님을 우리가 따라가다가 거기에 우리가 실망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포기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죠. 그들은 참된 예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잃어버렸고 또 그들의 사명을 잃어버렸고 그들은 다시 세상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 엠마오로 하는 곳은 어딥니까? 이름은 있지만 뭐 흔적조차 없는 거의 작은 마을이. 그냥 가서 뭐 합니까? 거기서 그냥 다시 옛날에 하던 거 다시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했던 것을 다시 하는 거예요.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또 다른 제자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어, 예수님께서 무덤에 장사 지내고 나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제자들이 서로 한 말이 뭐예요? 에이, 예수님은 돌아가셨고 이제 뭐 할 일도 없고 다시 고기나 잡으러 가자. 자, 옆에 분들 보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에, 고기나 잡으러 가자.
고기나 잡으러 가자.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것이 예수님을 잃어버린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었고 또 우리의 모습이, 우리가 사명을 잃어버리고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되면 먹고 사는 문제가 당장 목구멍이 포도청이요, 당, 당장 입에 풀칠하는 게 문제니까 에이 가서 입에 풀이나 붙이자, 먹고 사는 문제나 해결하자, 고기나 잡으러 가자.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 되는 것이죠. 십오 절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가까이 오셔서 그들과 함께 동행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세요. 그러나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육신의 눈이 아니고 영적인 눈, 믿음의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바로 옆에 놓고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띄었다. 얼굴에 그냥 슬픈 빛을 띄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믿고 따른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인생에 소망이 없는 것이죠. 인생에 더 이상 낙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없이 사는 인생, 그 인생은 우리 인생에 낙이 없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 인생의 목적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돼요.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 의미가 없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것이죠. 우리가 조금 더 사는 것, 이 세상에 조금 더 누리는 것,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만약 죽음이 끝이라면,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잠시 잠깐 누리는 낙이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나이를 먹을수록 우리는 더 몸이 연약해지고 결국은 우리의 인생의 선배들이 갔던 그 길, 죽음의 길을 우리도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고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없다면 우리의 인생은 먼지와 같은 존재예요. 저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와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인생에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 보게 되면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 그들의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죠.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자신의 인생의 목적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의 목표를 위해서 가던 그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은 다메섹으로 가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시류에 빠져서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가는 길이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핍박하려고 다메섹으로 가고 있어요. 그 가던 길에서 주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의 어떤 목표를 놓고 어딘가를 향해 가고 있어요. 그 길에서 우리들도 여러분들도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주님이 말씀해 주세요. 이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은 고난을 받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거기서 운명하지 않으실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예수님은 머리에 왕관을 쓰고 면류관을 쓰고 큰 힘과 권세를 가지고 왕으로 다스릴 것이다. 그것이 제자들의 기대였어요. 사실은 오늘날도 우리가 비슷한 기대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아, 우리가 예수 믿으니까 우리는 고난도 없고 이제는 모든 것이 평탄대로로 갈 거야. 예수 믿는 길은 복받는 길이고 잘 되는 길이고 형통한 길이고 예수 믿으면 다 만사 형통 그렇게 될 거야. 자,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우리에게 고난도 찾아오고 핍박도 찾아오고 때로는 순교까지 해야 되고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아, 내가 예수 믿으면 복받는 줄 알았는데, 예수 믿으면 잘 될 줄 알았는데 나에게 고난이 찾아오는구나. 예수 믿으니까 더 핍박이 찾아오는구나. 아, 나 이 길 못 가겠다. 돌아서서 엠마오로 간단 말이에요. 오늘날 많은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이러한 고난을 받은 후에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도 이 땅에 있는 가운데는 많은 핍박을 받게 되어 있어요. 많은 고난을 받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가신 그 길, 십자가의 그 길을 따라가지 않고는 주님의 그 영광의 부활에 우리가 동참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그 분명한 목적과 우리의 길을 우리가 알아야만 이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야 되고 성도들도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야 되고 목회자들도 십자가의 고난을 받지 않고는 주님을 따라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자, 이미 구약 성경에 율법서와 또 선지서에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다 기록이 되어 있어요. 유명한 구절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될 것, 예수님이 고난 받으셔야 될 것 다 기록되어 있고, 또 시편 이십이 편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기록이 다 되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있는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있는 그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의 죄의 짐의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의 소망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 인생의 참된 목적과 의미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게 되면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이제 드디어 그들의 영안이 열리게 된 것이죠. 그들의 믿음의 눈이 열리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주님과 함께 있었지만 그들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부활의 사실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영안이 열리면서 믿음의 눈이 열리면서 이제는 예수님을 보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이 열리지 못해서 믿음이 없어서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지금까지 알지 못했을 뿐이에요. 우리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참된 믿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이 관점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던 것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 우리의 관점의 퍼스펙티브의 변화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우선순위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세상 것을 위해서 살던 우리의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게 돼요. 우선순위의 변화가 와요. 또 우리 인생의 목적의 변화가 옵니다. 자신의 쾌락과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살던 우리 인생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되는 것이죠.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우리 가운데 믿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사는 목적을 우리가 분명하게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부 예배 때 이제 학습과 또 우리 입교 또 세례식이 있습니다. 또 우리 이 부 예배 끝나고 어, 또 우리 점심시간에 우리 또 이엠 멤버들, 저희 교회 등록하는 이엠 멤버들하고 또 인터뷰가 있어요. 저희 교회 에, 이제 세례 받을 때 또 입교할 때 또 교인으로 등록, 등록할 때 자기의 그 신앙 간증문을 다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걸 이제 다 읽어봤는데 모든 사람들이 다 비슷해요. 다 비슷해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왜 이 자리에 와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나게 된 계기와 예수님을 만난 후의 삶의 변화, 이 세 가지가 다 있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이제 입교를 하게 되는데 어릴 때부터 유아 세례를 받고 부모님의 슬하에서 신앙교육을 잘 받고 컸어요. 이제는 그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대학을 갑니다. 다 떠나가게 돼요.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께 받았던 그 신앙 교육, 그것들을 잘 간직하고 이 세상에 나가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신앙과 내 신앙은 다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부모님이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그것은 부모님의 신앙이에요. 남편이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그건 남편의 신앙이죠. 아내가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그건 아내의 신앙이에요. 신앙은 개인적인 문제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들이 만났던 것처럼 다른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내가 직접 만나지 않고는 내 입에 간증이 나올 수 없고 내 삶의 변화가 찾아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제자들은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삼십삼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곧 그때로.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미 밤이 어두워져 어둡고 어두워져서 이제는 길을 더 갈 수 없으니까 이제는 여기서 우리 유숙하고 하룻밤 자고 갑시다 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들이 깨닫게 되니까 그 자리에서 곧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돼요. 왜 그렇습니까? 이제는 이 밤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기서 잠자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너무나 큰 소식이기 때문에 이것을 사람들에게 즉각 빨리 가서 전해야 될 만한 너무나 빅뉴스잖아요. 그렇죠? 두 사람은 즉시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 예루살렘은 어떤 곳입니까? 예루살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곳.
그들의 사명지죠. 그들이 있어야 할 곳이죠. 다시 그 공동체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양이 사자들과 함께 이렇게 어울려서 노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자도 배가 부르면 양들하고 같이 놀아요. 양을 안 잡아먹고 양들하고 같이 놉니다. 그러나 이제 사자가 배가 고프면 양을 잡아먹는데 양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데 사자는 양 한 가운데 들어가서 양을 잡지는 않아요. 어떤 양을 잡냐면 양 무리가 있으면은 거기에서 떨어져서 혼자, 혼자 놀고 있는 양. 양 무리가 있으면 거기에서 처져서 혼자서 있는 양을 사자는 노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그 노린 양은 끝까지, 끝까지 추격해서 반드시 그 양을 잡아서 먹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우리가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같이 모여 있으면 서로가 서로를 위로할 수 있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는 양이니까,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니까 혼자 생존할 수 없으니까 그러면 함께 모여 있어라. 함께 모여 있도록 교회라고 하는 울타리를 만들어 주시고 또 목자들을 세워주신 것이죠. 그런데 아 나는 신앙이 좋아. 나는 혼자서도 할 수 있어. 아 쟤들은 아, 그 뭐 좀 부족하니까 뭔가 모자라니까 저렇게 모여 있, 있어야만 생존할 수 있지만 나는 똑똑하고 나는 건강하고 나는 힘이 있으니까 나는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혼자를 쫄래쫄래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면 사자의 맹수의 먹잇감이 되는 것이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거기는 제자 공동체가 모여있는 곳이에요. 삼십오 절에 보게 되면 그 예루살렘에 가서 열한 사도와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자신들이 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죠. 이제는 자기들도 부활의 증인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는 신앙 공동체에서 함께 간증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만 하나님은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그것이 자기의 신앙이 아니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에 의해서 자기에게 씌워진 그런 신앙생활이죠. 저의 간증을 잠깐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도 어려서 모태신앙으로 자랐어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신앙교육을 받았고 고등학교 때까지 교회에서 성경 고사가 있으면 항상 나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나가서 일 등하고 성경 말씀도 많이 암송하고 상도 많이 받았어요.
자, 그런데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제가 대학을 서울로 가게 됐습니다. 시골에서 부모님과 함께 있다가 이제는 대학을 서울로 가게 됐습니다. 대학에 들어가니까 이제는 부모님으로부터 이제는 해방이죠. 부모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그 신앙 교육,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서 해주셨던 그 기도, 그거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저 스스로, 저 스스로 서야 되는데 제가 삼 년 만에 깨달았어요. 아, 나에게 믿음이 없구나. 그걸 제가 삼 년 만에 깨달았어요. 대학교 가서 삼 년 만에 깨달았어요. 대학교를 들어가니까 얼마나 많은 그 공격들이 있습니까? 영적인 공격들이 있습니까? 그 영적인 공격들이 하나씩 하나씩 내 신앙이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부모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앙, 부모님에 의해서 쌓였던 신앙들이 무너지는 거예요. 철학을 배우면서, 또 과학을 배우면서, 진화론을 배우면서, 또 사회 경제와 정치와 또 종교 다원주의를 배우면서, 대학은 아주 위험한 곳이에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대학 가서 그 신앙으로 서바이브하기가 참 힘든 곳이 대학입니다. 물론 대학이 영적인 전쟁터에서 대학에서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많은 영혼들을 거기서 구원하기도 해요. 대학이라고 하는 그 시간이 우리 자녀들에게는 일생일대의 위기가 될 수 있고 기회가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대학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곳이 바로 대학이에요. 저는 삼 년 만에 제가 부모님께 받았던 그 신앙교육을 제가 다 잊어버렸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다시 이제 대학교 사 학년이 되면서 제 인생의 진로를 놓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그걸 기도하는 가운데 다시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성경을 읽으면서 이사야를 읽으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갈라디아서를 읽으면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가 다시 만나게 됐어요. 어릴 때 물론 다 배웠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다닐 때 다 배웠어요. 전도사님을 통해서, 교사 선생님을 통해서 귀에 닳고 닳도록 들었어요. 예수님이 왜 죽으셨나? 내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그거를 닳고 닳도록 듣고 듣고 또 듣고 그걸 외워서 그걸 시험을 쓰고 답을 쓰고 선생님에게는 백 점을 받았지만 그것이 내 삶에 있어서 내 인생의 문제에서 내가 만나고 내가 부딪히고 내가 고민하고 내가 해결해야 될 순간에는 그것이 내 신앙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건 부모님이 나에게 씌워줬던 부모님의 신앙이었단 말이에요. 선생님의 신앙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 년 만에 영적으로 파산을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성경을 읽는 가운데 제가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제 인생을 제가 드렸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주시고 주님이 피 흘려 죽으셨는데 이제 남은 제 생명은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이 그 주신, 저에게 주신 그 생명, 저도 주님께 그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제가 헌신하고 제가 신학교를 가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우리 이제 이 부 예배 때 개인적인 그 신앙 간증들을 우리가 다 들을 것입니다. 제가 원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개인적으로 만날 때 남편은 아내에게 자신의 신앙 간증을 하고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아내는 또 남편에게 자기의 신앙 간증을 하고, 또 우리 자녀들의 그 신앙 간증을 우리가 듣고, 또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에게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그것도 우리가 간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모였을 때 그냥 형식적으로 시간이 됐으니까 와서 만났다가 흩어지고 밥 먹고 헤어지고 서로 와서 찬양 연습하고 헤어지고 같이 예배드리고 헤어지고, 이것이 아니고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성도들의 그 안에서 생명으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서로 발견하고 서로 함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우리 안에 서로 영적인 그 교제가 있어야 되겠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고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고는 우리의 인생의 목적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잃어버린 심령, 실망 가운데 절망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대학, 대학에 들어가서 일 학년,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사는데 하늘이 얼마나 그 회색빛인지, 아스팔트도 그렇고 하늘도 그렇고 세상 살기가 싫은 거예요. 세상 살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을 다시 찾고 나니까 어제와 오늘이 똑같은 날인데 하늘이 얼마나 아름답게 보이는지, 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찬양을 듣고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고 인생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간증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 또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살아계세요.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살아계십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다시 붙잡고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우리의 남은 인생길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제자들, 그들의 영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슬픈 빛을 띠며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그와 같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 우리의 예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슬픔 가운데 낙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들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저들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잃어버렸던 그 인생의 목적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그 사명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